밑에 그래프는 중앙은행의 금 보유액을 나타낸 겁니다. 근데 이게 단위가 SDR이라고 이제 IMF가 만든 단위인데 이제 여러 가지 화폐와 금의 교환비를 이제 측정해가지고 만든 단위입니다.
네.
그래서 중앙은행의 금 보유액을 보니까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저 대박이네 이거. 2010년쯤에 샀으면 금이 지금 소비 몇 더블 났겠네. 왜 이런 차트를 15년 후에 보여주죠? <laughs> 안녕하세요. 채부심과 에릭의 거장연구소 시간입니다. 올 1분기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뭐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위축과 침체가 있었는데, 그래서 상반기를 특히 1분기를 좀 경고했던 그런 구루들을 소개한 에릭에게 미리 또 감사를 드리면서, 그리고 또 지금은 이제 4월이니까 앞으로 또 2분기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에릭을 모시고 거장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거장의 말은 잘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또 댓글에 보니까 채상욱이 너무 끼어들지 마라, 채부심 너 너무 말이 많다 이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옆에서 좀 자고 있을 테니까 하루 종일 얘기하시고 <laughs> 자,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누구를, 일단 소개를 드리죠. 자, 에릭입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네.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까 말씀드린 댓글 드리셨습니까? 말을 끊지 말아달라. 뭐 어떻게 보면 <laughs> 감사하기도 합니다만, 근데 저희가 거장 얘기를 듣는 게 뭐 거장이 듣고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듣고 이제 생각거리를 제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방송을 뭐 여러 개 나가잖아요.
네.
그때마다 이제 그 집어내는 포인트들이 이제 진행자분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거장 얘기 듣고 이런 포인트 이렇게 생각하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구나, 이런 포인트를 좀 생각하시고 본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아, 네. 그래요? 그럼 뭐 진행 수준이 채부심은 낮아요?
아, 높은 편 아니겠습니까? 아주 높죠.
아, 그래요?
네.
아, 매일 나왔으면 좋겠어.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은 또 누구를 그러면 모시고 왔죠?
네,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은 채권왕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제플리 건들락인데요. 이 채권왕이 이 채권이 아니라 아, 난 요즘 채권보다 금이 더 좋아 <laughs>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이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재밌네요. 오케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채권왕은 바로 제플리 건들락입니다. 뭐 채권왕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만 이제 유일한 채권왕입니다. 빌 그로스, 원조 채권왕 빌 그로스 은퇴했고, 이제 라이벌인 스캇 마이너드는 2023년인가 22년에 돌아가셔가지고, 네, 그래서 사망하셔가지고 이제 유일한 채권왕이 됐습니다.
아, 말 그대로 사망. 네.
그래서 채권왕인 만큼 운용 자산이나 뭐 재산 어마어마하고요.
네.
특이한 사항이 이 전직 가수였습니다.
그래요?
<laughs> 전직 가수.
건들락 가수였어요?
네, 가수였고 밑에 사진이 가수 활동할 때 이제 앨범도 냈었거든요.
와.
그때 당시에 이 사진이고, 가수가 잘 안 풀렸대요. 가수 활동이 어려우니까 아, 뭐 먹고 살아야지 하다가 이제 TV 광고에 투자은행 채용 공고를 보고 아, 나 금융이나 해야겠다 <laughs> 라고 와가지고 네, 채권왕이 된 케이스.
이야, 뭐 그냥 진짜 재능이 어마어마한 사람이네.
네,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네.
예, 전 가수인 건 처음 알았어요.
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해제 메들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경기가 또 침체 안 오는가 싶다가 올해 들어서 또 급격히 또 꺾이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침체 올 거라고 하지 않았느냐, 봐라.
아, 또 여기도 해체병이 있구나.
네, 그쵸. 올 수밖에 없다.
네.
왜냐면 이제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2, 3년 동안.
네. 아, 침체 온다 하니까 욕을 많이 먹었군요.
그쵸. 그래서 내가 1800, 2000, 이 초반부터 계속 오른다고 했지 않았느냐.
예. 아. <laughs>
봐라, 오른다, 4000까지 간다 얘기했고요.
예. 오.
그래서 이머징 역시도 내가 3년 동안 숨 참고 기다렸다.
예.
<laughs> 이머징 오른다고 할 때마다 욕 먹었는데 봐봐, 결국은 오른다고 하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역시 그쵸.
아. 네. 아. 뭐 분노의 인터뷰를 한 건가 보죠?
이제 본인의 이제 이 어떤 부복 같은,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채권왕인 만큼 이제 앞으로 채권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좋습니다. 네 가지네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침체 경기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건들락의 지금 경기에 대해 생각하는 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경제 지표를 얘기를 할 때 소프트 데이터, 하드 데이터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하드 데이터는 실물 데이터고 소프트 데이터는 이제 심리 데이터인데, 이 소프트 데이터가 하드 데이터를 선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건들락이 봤을 때는 하드 데이터가 이미 자기가 옛날부터 침체가 온다고 할 때부터 악화된 상황인데, 지금 트럼프 취임 이후로 소프트 데이터가 급격히 악화됐다.
그렇죠. 음.
그 말인 즉슨 하드 데이터가 여기서 더 악화된다는 건데, 그러면 침체를 이건 피할 수 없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와. 네. 어.
우선 건들락이 말하는 하드 데이터는 뭐냐? 실업률을 가져옵니다. 건들락이 항상 주장하는 게 있는데, 이 그래프는 이제 파란색이 실업률이고 이 모래색은 실업률의 36개월 이동 평균입니다.
네. 네.
그래서 건들락이 항상 주장하는 거는 이 실업률이 36개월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침체가 오더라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분홍색 구간이 침체인데, 항상 침체 구간에는 이 실업률이 36개월 이평선을 뚫고 올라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실업률이 이제 지난 이 3년간의 패턴을 깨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때 이제 걷잡을 수 없다는 건데,
그러네요. 그럼 뭐 사실상 침체라는 거네, 이미.
그쵸?
그러니까 사실 침체는 나중에 선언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침체구나.
그래서 건들락이 봤을 때는 이미 지금 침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가 보네요.
NBER이 후행적으로 아마 24년 말 이때부터 이제 침체라고 나중에 선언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다만 차이점은 이제 과거 침체기를 보시면은 36개월 이평선을 뚫으면은 그때부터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아직은 뚫고 잠깐 지금 소강 상태거든요.
예.
근데 건들락은 얼마든지 다시 올라갈 유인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소프트 데이터가 일단 망가졌으니까 하드 데이터가 이제 위로 솟구친다 이런 생각인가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하드 데이터를 제시를 하는데, 이 그래프는 이 미국의 GDP 대비 재정 적자와 실업률을 대비한 데이터입니다. 이제 Y축이 GDP 대비 재정 적자고 X축이 실업률인데, 한마디로 이제 재정 적자가 심하면 심할수록 실업률도 높더라.
네.
근데 지금 미국의 재정 적자를 생각하면은 실업률은 이거보다 당연히 또 높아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봤던 이 실업률 그래프가 치솟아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장단기 금리차 역전보다 더 강력한 침체 신호가 잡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바로 장단기 금리차의 재역전입니다.
네. 어.
정상화가 되는 게 장단기 금리차 역전보다 더 강력한 침체 신호라고 주장을 하는데 뭐 건들락의 말은 이렇습니다.
네.
이제 채권 시장이 이 눈치를 깐다는 거죠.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연준이 금리를 내리겠네 이러면서 단기채 금리 내려가고 이러다 보니까 장단기 금리가 다시 재역전이 되는 건데 이렇게 재역전이 되면은 한번 자기가 계산을 해보니까 평균 6개월 이내로 항상 침체가 왔더라.
네. 네.
지금 이미 재역전이 됐기 때문에 역시 강력한 침체 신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소프트 데이터는 어떠냐? 소프트 데이터 역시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다는 건데 이 그래프는 이제 12의 일자리 기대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직자와 이제 기업인들에게 향후 6개월간 일자리가 얼마나 더 줄어들 것 같냐, 늘어날 것 같냐 물어보는 건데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앞으로 6개월간 일자리가 줄어들 것 같아요 라고 대답한 사람의 비중이 높다는 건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죠.
네. 어. 예. 예, 예. 네네.
소프트 데이터가 급격하게 악화되고 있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뭐 기업과 소비자 심리지수 모두 그냥 다 하향하고 있다.
예, 예. 그러네요. 음.
최근 들어서 이 그래프는 이제 뭐 이 중소기업의 심리지수, 뭐 CEO 심리지수, 소비자 심리지수 이런 기업과 소비자 심리지수를 망라한 건데 그냥 다 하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트럼프 취임 이후로.
네.
그러니까 이렇게 급격히 나빠졌기 때문에 하드 데이터 역시 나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어, 그렇구나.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와중에 물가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는 건데 이 그래프는 이제 명목 CPI입니다.
와중에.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전월비로 나타낸 거거든요. MOM으로 나타낸 건데 MOM으로 보시면은 명목 CPI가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고, 그쵸?
네네네네. 네. 어차피 물가는 전월로 월로 봐야 돼요. 네. 근데 다시 진짜 많이 올라갔네.
네.
명목으로. 아, 네.
그리고 세부 사항을 보면은 이제 식료품이 좀 주도하고 있고 에너지도 좀 잠잠하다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파월이 굉장히 좋아하는 슈퍼코어 역시 뭐 명목 CPI처럼 추세가 아예 반전된 건 아니지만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역시 상당히 좀 불안한 신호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경기는 침체인데 물가는 올랐다.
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건들락이 생각하는 진짜 물가가 있는데 건들락은 이제 CPI는 실제 물가를 그렇게 잘 반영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본인 자기가 봤을 때는 수입 가격과 수출 가격이 진짜 물가다.
어, 네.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물건을 직접 사오고 이게 진짜 실제 물가에 반영이 되는 건데 수입 가격과 수출 가격을 보니까 이미 뛰고 있다.
네.
관세 발효되면은 더 뛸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역시 원자재 역시도 물가 원자재를 뗄래야 뗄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유가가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이 블룸버그 원자재 지수가 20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금속 가격이 상승을 해서.
음.
그래서 이 역시 물가가 계속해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 사인이 여기저기 다 잡히고 있다.
아, 금속이 많이 올라가지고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대 인플레 역시 안 좋아졌다.
예.
인플레이션 기대치를 보니까 1년 인플레이션 기대치나 5년 기대치나 다 상승을 했는데 BEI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명목 채권금리에서 이제 TIPS를 빼면 TIPS 금리를 빼서 이제 채권 시장이 향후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얼마나 되나를 간접적으로 추산하는 건데, 근데 이것도 보면은 뭐 장기 BEI는 5년 이상은 아직 크게 오르지 않았는데 단기적으로 1년 엄청 크게 올랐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은 단기적으로 인플레가 엄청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다.
예.
그래서 건들락 역시도 지금 당장 물가가 심각한 건 아니지만 언제든지 뭐 불씨 하나만 떨어지면은 바로 지금 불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 제 걱정을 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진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연준이 상당히 고민일 것이다 라고 건들락은 말하는데요.
네.
지금 경제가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내려야 되는데 인플레가 지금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 기대치도 올라왔고, 그렇죠.
네. 야, 그럼 또 금리 올려야 되고.
그래서 이제 금리를 함부로 내리기가 힘들다는 거죠. 근데 건들락이 봤을 때는 이 지금 경기 악화가 심하냐, 인플레가 심하냐 봤을 때 경기 악화가 더 심하기 때문에 아마 금리 인하 손을 들어줄 것 같은데, 근데 시장이 지금 작년에 비해서 올해 상당히 금리 인하를 많이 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건들락 같은 경우는 시장의 기대만큼 빠르게는 안 할 거다. 왜냐하면 이제 연준이 안 그래도 인플레를 아예 무시할 수는 없고 좀 추이를 봐야 된다. 관세가 인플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한번 보고 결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만큼은 빠르게 인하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네. 올해는 몇 번 정도, 한 네다섯 번 인하한다고 시장에서는 좀 생각을 하나요?
네.
연준 생각과는 다르게?
올해는 한 세네 번 정도 인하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아까 소위 물가가 좀 뜨면서 금리 또 그만큼 못 내린다 이런 생각들이 확실히 좀 많아진 것 같기도 해요.
네.
고민 많이 되겠네요. 파월 형님! 여러분들 형님만 믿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건들락은 역시 금이 최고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 채권하던 사람이 금이야.
네. 네.
에 대해서 이제 금이 원래는 이 평탄하게 우상향하는 자산이 아니거든요. 소위 말하는 이제 모멘텀 자산인데 주식, 채권, 금 중에서 제일 변동성이 큰 게 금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금은 한번 크게 올랐다가 크게 떨어지고 횡보하다가 그 나중에 다시 또 크게 올랐다 크게 떨어지고 이런 패턴을 반복을 하는데, 건들락에 봤을 때 이 가격 움직임 패턴이 깨졌다는 거죠.
네. 네. 소위 추세를 탔다는 거군요, 이제.
그쵸. 24년 한 중순에 보니까 제가 이제 검은색 원으로 표시해둔 부분인데, 이때쯤 돼서 급격하게 상승하고 하락을 하면은 원래 금이 더 떨어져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하방을 다지더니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24년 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금의 랠리가 끝나고 하는 동안 금이 이제 휴업을 해야 되는데 다시 또 오르네.
네.
그래서 이런 걸 보니까 금의 성질이 완전히 바뀌었다.
네.
금은 우상향 자산으로 바뀌었다라고 건들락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트가 말해주죠. 우상향 됐다고.
네, 이렇게 금의 성질이 바뀐 이유에 대해서는 이 중앙 금의 수요가 좀 바뀌기 때문인데, 밑에 그래프는 중앙은행의 금 보유액을 나타낸 겁니다. 근데 이게 단위가 SDR이라고 이제 IMF가 만든 단위인데 이제 여러 가지 화폐와 금의 교환비를 이제 측정해가지고 만든 단위입니다.
네.
그래서 중앙은행의 금 보유액을 보니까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저 대박이네 이거. 2010년쯤에 샀으면 금이 지금 소비 몇 더블 났겠네. 왜 이런 차트를 15년 후에 보여주죠? <laughs> 3,000불 찍으니까?
건들락 형님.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금이 우상향한 자산으로 바뀌었다는 이유가 아까 봤듯이 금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꾸준히 늘고 있는데, 근데 이 밑에 이 그래프는 이제 미국의 상품무역 수지를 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최근 들어 이 적자가 급격하게 늘지 않았습니까?
네.
역대급으로 거의 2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 건들락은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미국으로 가는 돈이 줄었다.
아, 네, 네.
미국으로 가는 돈이 줄었다. 그 말인 즉슨 달러 자산 수요가 떨어졌다는 거고,
네. 요새는 아멕시트라고 하더라고요. 아메리카 exit.
그렇죠.
네, 그 아멕시트, 돈이 아멕시트 하고 있다 이런 거군요. 아, 네.
아멕시트에서 어디로 가냐? 금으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금의 성질이 바뀐 거고, 그래서 나는 금을 매달 그냥 일정 액수 정해놓고 적립식으로 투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게요. 심지어 채권쟁이는 금을 원래 잘 안 보잖아요. 캐시 플로우가 안 나온다고.
네.
금에서는 추가적으로 금덩이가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근데 진짜 뭐 생각이 이제 많이 달라지는 사람인 것 같네요. 아,
그럼 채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채권왕답게 뭐 올해 채권이 좋은 건 맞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 그래프는 이제 1977년부터 연도별 채권 수익률의 추이를 나타낸 겁니다. 2022년이 뭐 유례없는 역사상 최악의 시기였고, 올해는 어떠냐?
예.
올해는 지금까지 기준으로 보면은 역대 5위 정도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채권이 좋은 해를 보내고 있는데, 건들락은 앞으로도 단기적으로 좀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네. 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유가를 보면은 답이 나온다는 건데, 원래 이제 원자재 가격으로 금리를 예측할 때 구리금 비율을 쓰거든요.
음,
왜냐면 이제 구리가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대표하고 금이 경기에 대한 불안감을 대표하니까 구리금 비율이 높으면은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높네.
네. 네.
그러면은 구리금 비율 올라가니까 채권금리도 올라가겠네. 반대로면 이제 채권금리도 내려가겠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 소위 말하는 하워드 막스의 sea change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지난 40년간의 금리 인하가 끝나고, 근데 이 sea change 이후에 건들락이 봤을 때 이제 안 맞는다, 구리금 비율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내가 보니까 유가가 금리를 잘 예측하더라.
어, 네.
유가를 보니까 금리가 조금 더 떨어질 룸이 있다라고 건들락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봐요. 더 내려갈 것 같이 생기긴 했네요.
네. 그런데 장기적으로는 좀 별로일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그래서 장단기 금리 차가 이제 재역전이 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인즉슨 이제 장기 금리가 더 떨어질 룸이 좀 줄었다는 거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sea change가 일어났다.
아, 네. 네.
40년간의 금리 인하 시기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채권의 regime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30년물을 보면은 최근 장기채 금리가 급락했음에도 고점 대비해서 아직 마이너스 48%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왜냐면은 금리가 많이 올랐으니까요.
그렇죠.
네, 사실 2020, 2021의 제로화 금리는 그때 그 sea change로 제로화 금리 시대가 끝났다고 하는 거죠. 일종의 선언이니까 그 이후부터 어느 정도가 노멀 라인이냐 봤을 때 지금 20, 21년의 제로화 금리 시점이랑 대비하면은 뭐 사실 반토막이죠. 근데 올랐지만 여전히 그렇구나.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어휴, 그럼 더 오르게 오를 룸이 많네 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데 건들락이 봤을 때는 아니다.
네.
이제는 이 regime이 바뀌었으니까 이 정도 가격이 그냥 새로운 균형점 아닌가? 라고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금만큼 좋아하는 게 바로 비미국 주식, emerging 주식인데 건들락이 21년, 22년부터 계속해서 밀었습니다. 그래서 요걸 <laughs> 그쵸, 어마어마하게 받다가 이제 숨 참고 3년을 기다렸죠.
아, 그럼 그때 완전 비아냥을 어마어마하게 받았겠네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터뜨렸는데 올해만 좋냐?
네.
아니다. 앞으로 장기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이 제레미 그랜섬의 의견과도 똑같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정말로 그 비미국의 해이기도 하고, 그래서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하고 하락이 일단락되면서 소위 bottom fishing 하는 생각도 있어 보이는데, 거꾸로 얼마나 또 개선되겠냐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침체 확률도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결국 비미국 쪽이 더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점점 굳혀지면 그럼 돈이 알아서 흐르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빨리 얘기한 건 맞지만은 뭐 그러니까 지금 완전 더더욱 내가 해제 이런 말 하시는 것 같네요.
네, 이 그래프를 보면은 장기적으로 emerging이 엄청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그래프는 뭐냐면은 이 꺾은선 차트는 이 미국 지수, 미국 주식과 이제 글로벌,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주식 지수를 대비를 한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그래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emerging이 비미국 주식이 잘한다는 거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미국이 잘하는 거다라고 보시면은 되는데요.
네. 네. 근데 너무 오버해서 올라간 거죠. 지금 한 50년을 그려봤을 때 역대 최고로 미국이 overshooting을 했고 평균선으로 회귀하더라도 와.
그쵸. 이빨. 네. 말도 안 되게 지금.
네, 아, 그럼 이머징이 올라야 되겠네.
그죠.
미국이 꼬라박을 수는 없으니까.
네.
미국이 뭐 S&P 5200이 뭐 3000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아시아 골라 한국 가자.
대공황도 아니고. 네. 그래서 평균 회귀로 오면은 이거 얼마나 오르겠냐라고 보는 거죠.
네. 아, 코스피 4000이네. <laughs> 채사천이라 불러주시죠. 코스피 4000 간다. 채사천. 네.
강칠천에 이은 <laughs> 제가 참.
<laughs> 채사천.
네, 근데 이런 얘기가 있죠. 아니, 근데 뭐 관세 올리면은 뭐 미국만 죽냐? 다른 나라 다 죽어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다는 거죠.
네. 네.
이 그래프는 이제 유로 달러 환율인데 파란색은 트럼프 1기 당시 움직임이고 이제 모래색은 현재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역시 이제 선거 전후 해서는 아, 좀 유로 달러가 좀 안 좋을 것 같아, 유로화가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관세 때리고 안 좋을 것 같은데라고 했는데 막상 취임하고 좀 지나니까 오히려 유로가 강세를 보였다.
예. 그러게요. 원래는 유로가 그러니까 1.0 깨고 내려가서 달러가 유로보다 더 세다 이런 view가 많았었는데 지금 소위 달러는 인덱스 꼬라박고 유럽은 세지고 있죠.
그때 흐름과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세를 때린다고 해도 유럽이 좋은 거 아니야?
네. 네. 예.
유럽이 그렇게 안 죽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비미국 주식이 좋을 수도 있다는 건데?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유럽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유럽도 작년에 비아냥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렇죠?
그냥 다 죽었다.
유럽 끝났다.
뭐 가면은 뭐 게으른 애들밖에 없다. <laughs> 피그스 시절보다 더 안 좋다. 그러니까 과유불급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러면서 이제 막간에 또 엔화를 추천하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이제 관세 전쟁 때문에 안전자산 수요가 환시장에 생길 텐데 이게 안전자산 역할을 하는 엔화로 지금 쏠릴 수밖에 없다.
오, 또 귀가 솔깃하네. 네.
그래서 엔화가 앞으로 좀 좋아 보인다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머징이 더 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달러 지수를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 그래프는 파란색이 달러 지수고 빨간색이 이제 S&P 500과 이머징 지수를 대비한 건데 아까 보신 것처럼 올라가면은 미국이 짱, 내려가면은 이머징이 짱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그 차트. 네. 이머징 짱.
근데 달러 지수와 비슷하게 움직이죠. 달러가 세면 셀수록 미국이 잘해가고 약해지면 이제 이머징이 잘해가는데 건들락이 봤을 때는 지금 이머징이 안 좋은 이유는 강달러에 눌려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 이 계기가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오면은 완전히 이제 이머징이 꽃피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 침체가 오면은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달러가 강해져야 되는데 건들락은 이번에 경기 침체 오면은 반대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예. 네네네. 네, 맞죠. 네.
그 이유는 바로 미국의 정부 부채 때문인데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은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 시기별로 GDP 대비 재정 적자를 나타낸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지금 2000년 이후로 재정 적자가 폭이 급격하게 늘었고, 그리고 이 그래프 중에서 이 남색은 우리가 침체가 오면은 당연히 발생되는 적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실업자가 늘어나니까 실업급여를 줘야 되고 세수가 줄어들고 이런 게 있고, 또 이제 하늘색은 정부가 임의적으로 제출하는 부분입니다.
네네네.
가까운 사례로는 코로나 때 이제 지원금이 있겠죠. 그런 것처럼.
네, 그런 거 엄청 많았죠.
그렇죠. 근데 2000년 이후로 이제 임의적으로 지출하는 이 적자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아, 저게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비판하는 정부 지출 과잉의 코어군요.
근데 이제 건들락이 봤을 때는 뭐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상관없이 결국에는 미국의 이 습성상 또다시 역대급 침체가 오면은 재정적자를 기록을 할 거고 또 돈을 엄청나게 쓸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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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이 좀 다르게 반영할 거라는 거죠.
네.
원래는 침체가 오면 아, 채권으로 도망가야겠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 탈세계화 때문에 미국 채권 수요 줄었는데 여기서 채권 더 찍어내?
네.
수급 망하는데? 그럼 정부 부채 미국 더 늘어나? 미국 채권 매력 없는 거 아니야?
그럼 채권금리 튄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채권 금리가 튈 거고 달러 지수도 당연히 그에 따라서 더 약달러로 갈 거다.
아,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면은 약달러로 가면서 이머징이 한 번 더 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야, 채권은
네, 그러면 지금 미국 주식은 어떻게 되느냐? 건들락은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와.
S&P 500과 S&P 500 동일 비중 지수를 대비를 해봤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S&P 500은 이제 가중치가 다르잖아요.
네. 네, 이 두 개를 롱 숏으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죠. 동일 비중 지수를 보니까 이게 하락했다.
네. 네.
그 말인즉슨 지금 이 상승장을 소수의 주식이 끌어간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네. 맞아, 맞죠. M7이 끌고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M7이 끌고 간 트렌드가 깨졌다는 뜻이고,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S&P 500을 대비해 본 거는 이제 AI 랠리의 힘을 본 거죠.
네. 맞아요. 깨졌어요.
근데 이거 역시도 하락하면 AI 랠리 역시도 깨졌다는 거고, 트럼프 트레이드로 대표되는 뭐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이런 자산도 다 하락하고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나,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강세장을 이끌던 테마가 모두 다 반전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나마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미국 주식이 좀 비싼데, 근데 자기가 봤을 때 그나마 싼 게 KBW 지역은행 지수 정도밖에 없다.
네. 네. 아, 은행 정도다.
네.
사실은 ISM 제조업이랑 미국 S&P랑 correlation이 높은데 ISM 제조업 대비해서 미국 지수가 뿜기 시작한 게 재작년부터였고 AI 메타로 뿜었거든요. 근데 결국 잘 생각해보면은 작년에 4,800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가 6,000에서 끝났는데 올해는 그래서 전망을 다들 6,600 하고 있다가 연초 1분기 얻어맞고 5,200이 돼버렸고 그 얘기는 4,800이 5,200 된 거거든요. 그렇다면 24년에 그 강세장은 약간의 버블이 터진 게 아니었나 그러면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M7 비중 내려가고 뭐 내려가고 이런 데이터 깨지는 게 다 발생을 한 것 같아요. 참 진짜 과유불급이야.
그래서 상당히 미국 주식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제 건들락이 한 얘기가 있거든요. 미국의 예외주의가 이제 끝나간다. 미국이 짱인 시절에는 뭐 주식은 미국 주식이 진리고 채권은 미국 채권 이꼴 미국 국채다.
네.
요게 이제 공식이었는데 이제 본인이 봤을 때는 미국 예외주의가 끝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브리지워터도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미국이 계속 우상향 하려면은 미국 패권이 지금보다 더 성장해야 된다. 미국이 세계상에 갖는 지배력이 더 강해져야 되는데 이 지배력이 약해지면 약해졌지 지금 더 강해질 것 같진 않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미국 예외주의가 끝나면서 뭐 금이 튀고 이머징 튀고 이렇게 될 거라고 건들락은 예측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이 함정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트레이딩할 때 whipsaw라고 하잖아요.
네, 뭐가 있는데요? 네. 예.
추세 추종하는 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죠. 이제 살짝 튀었는데 이게 추세 반전되는 건 줄 알고 들어갔다가 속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맞죠.
근데 이제 역사에도 whipsaw들이 있습니다.
맞죠, 맞죠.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2000년대만 하도 2000년대, 10년대, 2000년대 하더라도 미국이 이제 중국 꺾을 거다.
어.
이제 금융위기 당시 터졌을 때 막, 아, 미국은 국군이 다 했고 새로운 요긴 중국이 이제 대체할 것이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모 금융기관에 받은 이제 포럼 자료에는 2020년이면 중국 GDP가 미국을 <laughs> 추월한다라고 했는데 이 코로나가 중국에 터져버리고, 옛날에도 뭐 영국이 패권을 유지할 때도 이 러시아와의 이제 그레이트 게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 중국 대세론.
그때도 아, 영국의 국운이 끝났다, 영국의 패권이 끝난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죠. 그래서 이런 whipsaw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역사의 반전을 예측하는 거는 쉽지 않다.
네. 네. 근데 저는 브리지워터급의 미국의 패권주의 시대가 끝났다 이런 건 잘 모르겠고, 근데 사실 레이달리오도 23년, 24년 미국 시장 대상승과 함께, 그러니까는 Principle든 아니면은 월드 오더 이런 책들이 좀 비판을 받았잖아요. 중국 너무 띄워주고 중국 바보 같다 이랬었는데 요즘 재평가될 수밖에 없는 게 <laughs> <laughs> 항생지수 뛰고 AI 튀고 뭐 중국 테크 다 튀니까 자, 일단 브리지워터 대평가 되죠. 건들락은 21, 22년부터 emerging 밀었는데 다 망했으니까 특히 24년에는 비안양 정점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24년에는 버핏도 비아냥 받았잖아요.
네.
뭐 애플 팔아 이러면서 AI 하나도 모르고. 그런데 결국에는 진짜 수영장 물이 다 썰물이 되니까 누가 빨가벗고 있는지 다 드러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런 구루들이 괜히 구루가 아니고 오래 산 사람 말을 듣긴 해야 돼요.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1, 2년 정도는 틀릴 수도 있지. 채부심의 부동산 전망도 1, 2년 틀릴 수 있어. 그 정도로 이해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건들락 얘기는 다 하신 건가요?
네, 건들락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채권왕 건들락은 채권으로 매크로를 바라보는 view를 갖고 있는데 미국 채권 시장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했다는 부분에서 저희가 살펴봤던 다른 구루들이랑 그 equity 쪽에 있던 구루들이랑 시각이 좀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그리고 어쨌든 에릭이 그 거장연구소를 하면서 1분기부터 미국을 조금 경고하는 그런 구루들을 많이 소개해줘가지고 너무 좋았고, 뭐 심지어 그 긍정왕 켄피셔조차도 약간 살짝 그 보수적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는, 그거는 우리 부동산으로 치면은 뭐 부동산 강세의 아이콘이 잠깐 보수적으로 바뀌었다는 거랑 똑같거든요.
네. 그쵸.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톤이 달라진 거기 때문에 그런 인사이트가 있었는데, 여튼 요즘에 이런 비슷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미국이 저점을 잡았다 하더라도 그 상승폭에 대해서 약간의 회의가 조금 있는 것 같고, 관세가 좀 더 옛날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이제 이런 건들락 얘기가 진정한 채권왕으로서의 그 의미심장한 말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좋은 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좀 제가 많이 끼어들었나요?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네, 많이 끼어들었어요? 많이 끼어들었다고 또 댓글 달면 다음 시간에 또 내가 덜 끼어들도록 노력을 할게. 자, 어쨌든 오늘은 채권왕 건들락을 살펴봤고요. 또 에릭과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